그리고 리플사가 그 작년에 UBRI라고 해갖고 그 세계적인 대학들 30여 개에 투자를 했었잖아요. 근데 이게 버클리 대학에서 리플사가 제시한 이 연구 논문, 아, 연구 논문이 아니죠. 연구 주제들을 공개해 놓은 페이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이런 것들이 공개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학들한테 그냥 돈만 연구비로 써라 이렇게 가져다 준 게 아니라 서로 윈윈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리플사한테 필요한 연구들, 그러니까 일부는 대학들한테 맡기는 거예요. 그냥 죽어라 연구만 하는 이 사람들, 연구가 직업인 이 사람들한테 이제 XRP 레저 관련해서 방금 말씀드린 컨센서스 이런 거 해킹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는지, 지금 요게 그거거든요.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주제가 있는데요. 보시는 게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과 관련된 거예요. 그러니까 XRP 레저의 컨센서스 프로토콜에 대해서 해킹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냐, 그리고 그 해킹 시나리오에 대한 대비책은 무엇인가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 주제로 던져준 거죠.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decentralization, 그러니까 분산화 관련해서도 어떻게 측정하는 게 분산화돼 있는 거냐, 뭐 이런 것들 연구 주제로 던져주고 있는 거죠. 그리고 뭐 디지털 asset 확대 방법론 이런 것도 돼 있고, 디지털 asset market structure, 그러니까 마켓 시장 구조 만드는 거, 그리고 분산 시스템 관련된 거, 뭐 게임 이론, 이거는 되게 그거죠. 이걸로 노벨상을 받았었죠. 그 사람 이름 뭐더라? 정신병자 됐는데 결국에. 예. 아무튼 그 게임 이론 적용해서 XRP 레저상에서도 그 관련해서 연구해봐라 주제를 던져준 거죠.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XRP에 관련된 연구 주제들을 주면서 이런 것들 연구해서 더 XRP 레저를 발전시키고자 그렇게 투자를 한 것도 있죠, 목적이. 그래서 서로 윈윈하는 구조예요. 대학 입장에서는 연구비를 받아서 좋은 거고, 리플사 입장에서는 이 연구가 주업인 이 사람들이 연구를 통해서 뭔가 성과를 내면은 그걸 통해서 또 XRP 레저를 개선시킬 수 있겠죠. 그래서 서로 윈윈하는 구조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거. 예. 2019년 되면 연구의 성과물이 나올지는 모르겠네요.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, 이렇게 리플사는 여러 가지로 XRP 그 에스크로 물량 갖고 투자를 했겠죠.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거 확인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그리고 이거는 뭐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이건 뭐 어떻게 읽어야 되죠? 이키뱅크라고 읽어야 되나요? <laughs> 이거 어느 나라 은행인지 몰라서 이거를 되게 읽기가 난감한데, 아무튼 이 은행에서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리플사의 xCurrent를 도입해갖고 세계적인 은행이 되겠다 선언한 게 있는데, 그 PT에서 리플사 솔루션이 공식적으로 언급이 됐어요. 그래서 공유를 드렸고요. 지금 보면은 여기 프로덕트 부분에 여기 있죠. xCurrent. 이거 글자 깨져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더 확대를 해볼까요?
아이고, 네, 여기 보이시죠? xCurrent. 네. 리플사의 솔루션을 써서 이 사람들이 은행을 하겠다고 하네요. 자, 그래서 공유를 드렸고요. 자, 소식이 제가 한동안 쉬어갖고 많아갖고 빨리빨리 얘기할게요. 이거는 흥미 삼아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뭐냐면은 지금 잠깐 XRP랑 좀 상관이 덜해요. 그나마 상관인 게 제드 맥칼럽이 좀 발언한 게 있어갖고 제가 트윗을 남겼는데, 뭐냐면은 제드 맥칼럽이 지금 코인데스크에 인터뷰를 했는데, 예, 이렇게 얘기했어요. 제드 맥칼럽이 코인데스크라는 해외 언론에 인터뷰를 했는데 트론 같은 거는 쓰레기일 뿐이다. <laughs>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다 쓸데없이 돈 낭비를 하고 있다. 예, 이건 전혀 테크니컬한, 그러니까 완전 테크니컬하지 않고 쓸모없는 기술이다. 이렇게 막말을 했어요, 제드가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저스틴 선, 이 트론의 CEO가, CEO라고 불러야 되나 이 사람? 아무튼 대표가 이제 글을 남겼는데, 예, 그거죠. 그냥 우리는 스텔라 루멘 따위를 뭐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는다. 그 이유는 얘네 스텔라 루멘은 transaction 볼륨도 낮고 중앙화돼 있고 전혀, 예, 그리고 이 분산화 앱도 빵개고 이런 스텔라를 경쟁 상대로 생각하지 않고 어쨌든 트론은 스텔라의 자리를 뺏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트론이 아마 지금 시총 기준으로 12 정도 될 거고 스텔라 루멘이 한 6위 정도 되려나요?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갈 거다. 얘는 내려와라. 이렇게 얘기를 했죠. <laughs> 예. 근데 제드도 왜 트론을 도발하는지 좀 이해가 안 되는데, 예, 아무튼 도발을 했어요. 언론에다 대놓고 쓰레기라고 얘기했으니까 엄청 도발한 거죠. 예, 아무튼 웃겨갖고 남겼고요. 그냥 흥미거리로 보시면 되고. 자, XRP2 판매했죠. 그래서 잠깐 남겼습니다. 올해 스타트하자마자 또 팔기 시작하였어요. 잘 나가는 것 같아요. 1000만 개 팔았습니다. 계속 잘 팔아나가겠죠. 아까 설명드린 대로 올해 1분기랑 2분기의 데이터를 쭉 봐야 될 것 같아요. 두 가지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은데, 리플사가 판매를 작년 3, 4분기 때처럼 여전히 잘 판매할 것인가, 또는 작년보다 더 판매 수치가 늘어날 것인가, 되게 중요하겠죠. 기관들이 많이 사간다는 거니까. 어떨지를 봐야 되고, 두 번째 관점은 과연 이 판매량과 판매량이 유지 또는 더 늘어나는 가운데 과연 이 시장에서 우리 오픈 마켓, 우리가 쓰는 오픈 마켓에서의 그 XRP 볼륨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, 작년과 마찬가지로 상관관계를 갖고 같이 늘어나거나 또는 유지될 것인가, 이런 것들을 좀 관전 포인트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12월 1일부터 작년에 에스크로 15일 단위로 500만 개씩 풀리는 거 관련돼서, 예, 제가 또 풀었어요, 이거를. 그래서 그거 관련돼서 남긴 거고요. 이 물량이 지금 어디에 쓰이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알 방법이 없죠. 예, 단서가 없습니다. 12월에 제가 한 두어 차례 정도 설명드렸지만은 이거는 누구죠? 안드리안? 안드리안 호빌렌가? 그 인터레저의 헤드, 그 사람 비트스탬프 계정이랑 그리고 리플사에서 디자인 담당하고 있는 그 사람의 비트스탬프 계정으로 이동을 하고 있죠. 아마 이번 달에 풀린 것도 1월 1일 날 풀린 것도 그런 식으로 이동할 것 같은데, 네, 어디다 쓰는지는 아직 정확히 모르겠어요. 단서가 추가적으로 없어서 지속적으로 이것도 지켜봐야겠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상장 소식, 그 캐나다에 있는 CCX라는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 있는데, 예, 보시는 것처럼 base currency 기축통화로 정했다고 하는 것 같죠. 예. 아, 이거 아니다. 아직 정한 게 아니라 물어보는 거네요. 아, 이거는, 예, 제가 시간이 없어갖고 빠르게 빠르게 했는데 지금 이 문구만 봐서는 아직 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예, 물어보는 거죠. CCX가 이제 XRP를 기축통화로 상장을 하게 되면은 어떤 페어를 만드는 게 좋을까요? 여러분들이 좋아할까요? 이거 물어보는 거죠. 트윗 남겨달라고. 뭐 조만간 하겠죠. 이런 걸 물어봤으니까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뭐 트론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쌍을 만들어 달라는 거던가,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? 뭐 비트코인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XRP를 기축으로 해서 비트코인 거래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뭐 만들어 달라. 그러니까 고객들이 원하는 게 있을 텐데 그걸 트윗에다 남겨주세요. 이렇게 남긴 트윗이네요. 네. 아직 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렇게 물어봤으면 조만간 하겠죠.